안녕하세요, 다이아언니입니다. 다이아 프라이데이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댓글에 그렇게 많이 써주셨던 테니스 팔찌, 테니스 목걸이, 테니스, 테니스 해서 정말 많이 주셨는데 특별한 테니스 팔찌를 가져왔습니다. 너무 어렵게 제작되고 이런 가격에 맞출 수가 없어서 그냥 딱 있는 물량으로 뭐 해주세요 해주세요도 할 수 없는 상품이라는 거 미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테니스 팔찌 너무 잘 아시죠? 360도 세팅된, 스톤이 세팅된 팔찌를 테니스 팔찌라고 하죠. 이 테니스 팔찌는 일단은 비쌉니다. 그 이유가 360도 세팅이 됐어요. 반지도 보통 위에만 세팅이 되면 가격이 어느 정도 있는데 360도 반지도 세팅이 되는 eternity ring도 상당히 비싸죠. 360도 팔찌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팔찌보다는 훨씬 더 몇 배로 어렵고 힘든, 그리고 비싼 그런 팔찌가 테니스 팔찌입니다. 한 줄과 세 줄 이렇게 보여드릴 건데 너무나 정교합니다. 정말 너무 정교해요. 안쪽에 있는 빛이 뿜어져 나오는 게 예사롭지가 않죠. 그 이유가 하나하나의 알들이 1.5mm 정도 되는 알들이 전부 다 triple excellent. 말이 되나요? Triple excellent? 아마 이 triple excellent는 1캐럿 사이즈 얘기할 때 많이 얘기해 드렸던 건데, 오늘 한 줄짜리는 85piece, 세 줄짜리는 270piece. 스와로브스키 cubic zirconia를 써서 좀 더 일반 큐빅보다는 훨씬 비싸고 triple excellent cut을 전부 다 갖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일일이 스코프 다 봅니다. 하트가 8개가 있는지, arrow가 8개가 있는지, 없으면 빼고 다시 있으면 다시 세팅하고 해서 만들어낸 테니스 팔찌 14K gold로 되어 있고 금팔찌죠. 그리고 세 줄짜리는 약 한 6.2g, 한 줄짜리는 약 한 2.2g 이렇게 돼서 원래 가격은 이 세 줄도 그때 좋은 가격이라고 했는데 99만 원이었고 한 줄도 39만 원이었는데 오늘 가격이 너무너무 놀라실 거예요. 50% 인하를 해서 한 줄은 19만 5천 원, 세 줄은 54만 5천 원. 말이 되나요? 특허받은 잠금장치이기 때문에 이중으로 되어 있고 한번 걸이를 열어주시고 밑에 눌러주시면 됩니다. 아주 간단하게. 너무 쉽죠? 이게 특허받은 잠금 고리고요. 사실 더 이상은 생산이 안 되니까 아쉬운 상품입니다. 그래서 빠지질 않습니다. 보통은 이게 혓바닥 장식이라서 너무 헐거워집니다. 그러면 툭 빠져서 양쪽에 잠금 고리를 두 개씩 하고 그래도 빠지고 이러는데 얘는 그럴 염려가 없습니다. 이렇게 세 줄짜리 찼을 때는 이런 느낌으로, 그리고 한 줄짜리 찼을 때는 이런 느낌이. 세 줄이 너무 두꺼우신 분들은 이렇게 두 개로 하는 것도 예쁜 것 같아요. 일반적인 테니스하고는 차원이 틀립니다. 너무 부드러워요. 이렇게 테니스 목걸이 이렇게 이렇게 돌돌돌돌 말리는 거 보셨나요? 이거는 유연한 것보다는 세팅이 너무너무 정교하고 아주 잘 되어 있어요. 이렇게 되는 테니스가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닿았을 때 너무 부드럽거든요. 보통 뜯기거나 막 이러는데 매끈합니다. 테니스 팔찌 제대로 된 거, 정교한 거, 또 금팔찌 원하셨다면 triple excellent cut을 가지고 있는 테니스 팔찌 보기 힘드신데 한 줄은 19만 5천 원, 세 줄은 54만 5천 원.
또 공구 원하시는 거 댓글에 남겨주시면 저희가 노력해서 좋은 공구 준비해 보겠습니다. 오늘도 다이아언니 영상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